이번 시간에는 전체 구성을 작성해 보도록 할게요. 자, 전체 구성은 육십 점의 배점을 가지고 있고요. 두 가지의 지시사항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에이포 용지로 설정하는 문제이고요. 두 번째는 슬라이드 마스터를 작성하는 문제인데요. 자, 이 슬라이드 마스터는 우리 답안 작성 요령 살펴보았을 때 슬라이드 번호를 작성하고 이에서 육 슬라이드의 제목 도형과 하단 로고는 슬라이드 마스터를 이용해서 작성한다. 단 슬라이드 일에는 생략한다라는 이 부분과 함께 작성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전체 구성은 두 가지로 에이포 용지로 설정하고 슬라이드 마스터에서 제목 도형, 제목, 하단 로고, 슬라이드 번호를 작성하게 됩니다. 이제 용지 설정을 한번 먼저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용지 설정을 하실 때에는요, 자, 맨 윗상단에 있는 디자인 탭을 클릭합니다. 디자인 탭을 클릭하면 리본 메뉴가 열리는데요. 왼쪽 맨 처음에 있는 페이지 설정 그룹을 페이지 설정 단추를 클릭합니다. 자, 페이지 설정 대화 상자가 나왔어요. 자, 슬라이드 크기는 무슨 용지죠? 에이포 용지라고 했어요. 자, 슬라이드 크기의 목록 단추를 열어서 에이포 용지로 설정한 다음 확인 단추를 클릭합니다. 자, 첫 번째 용지 설정이 끝났어요. 자, 이렇게 용지 설정이 끝났는데 이제 슬라이드 마스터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슬라이드 마스터 작업을 하실 때요, 어, 먼저 메뉴를 한번 들어가는 방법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슬라이드 마스터는 보기 탭을 누르시면 프레젠테이션 보기, 마스터 보기, 표시, 확대 축소, 컬러 회색조, 창, 매크로의 리본 메뉴가 열리는데요. 자, 두 번째에 있는 마스터 보기 그룹에서 설정을 해요. 마스터 보기 그룹에서 슬라이드 마스터를 선택을 합니다. 자, 이렇게 슬라이드 마스터를 선택을 하면요, 못 보던 메뉴 탭이 하나가 열려요. 우리가 기본 편집 탭에서는 홈에서부터 보기 탭까지 열렸는데 슬라이드 마스터를 들어가게 되면 왼쪽 상단 맨 처음 메뉴의 처음에 슬라이드 마스터라는 탭이 열립니다. 자, 이 슬라이드 마스터 탭이 열리고요. 이 마스터 탭에서 우리가 작성을 하게 되겠고요. 빠져나갈 때 슬라이드 마스터 탭을 빠져나가실 때에는 슬라이드 마스터 탭에서 오른쪽 끝에 있는 마스터 보기 닫기를 눌러서 빠져나가서 여기에서 작성을 하셔야 돼요. 간혹 시험을요, 슬라이드 마스터에서 다 작성하는 경우가 있어요. 거기는 조금 전에 살펴보았던 제목, 로고, 번호 등을 우리가 공통되게 모든 슬라이드에 넣고자 할 때 사용하는 부분이고요. 편집은 이 부분에서 하셔야 돼요.
다시 슬라이드 마스터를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보기 탭 누르시면 두 번째 마스터 보기 그룹을 슬라이드 마스터, 슬라이드 마스터를 빠져나오실 때는 슬라이드 마스터 탭에서 우측 끝에 있는 마스터 보기 닫기, 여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요, 혹시 메뉴를 어, 다 외우기가 좀 힘들어요. 그러면 단축키로 들어가는 방법도 좀 있어요. 좀 쉽게 이 방법을 쓰는 게 저는 권장을 하는데요. Shift를 누르시고요. 프레젠테이션 파워포인트 우측 하단에 보시면 기본 보기라는 탭이 있습니다. 자, 보세요. 우측 하단에 지금 퍼센트 나오, 축소, 확대 축소 퍼센트 나와 있고요. 슬라이드 쇼, 읽기요, 그리고 여러 슬라이드 나와 있는데 그 맨 앞에는 기본이 있어요. 자, 이 기본 보기 단추를 누르는데요. Shift를 눌러서 기본 보기 단추를 클릭하면 마스터를 쉽게 들어올 수가 있고요. 마스터를 빠져나가실 때는 다시 기본 보기 단추를 누르시면 빠져나갑니다. 이제 슬라이드 마스터를 한번 작성해 보도록 할게요. 자, 슬라이드 마스터를 작성하실 때는 네 가지를 작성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 다시 한번 살펴보고 마스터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답안 작성 요령에 보셨을 때 이 번에서 육 번 슬라이드의 제목 도형과 라고 나와 있어요. 이 부분을 먼저 작성을 하세요. 그래서 목차 슬라이드에 보시면 어, 긴 도형이 있고 약간 짧은 도형이 하나가 나와 있죠. 이렇게 해서 이 긴 도형을 먼저 작업을 하는데요. 도형을 그리실 때는 항상 바닥에 있는 도형부터 그려주, 그려서 위에 차례대로 그려주시는 게 도형 정렬 방법을 사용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수월하게 그릴 수가 있어요. 자, 바닥 도형부터 한번 보면 왼쪽 하단과 우측 하단이 잘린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Shift를 눌러서 우측 하단에 있는 기본 보기를 눌러서 슬라이드 마스터로 들어갑니다. 자, 슬라이드 마스터로 들어가는데요. 아무 데서나 작성하지 않아요. 자, 일 번이라고 되어 있는 오피스 테마 슬라이드 마스터가 있을 거예요. 이것부터 한번 설명을 할게요. 일 번이라고 쓰여 있는 이 엄마 마스터는요. 여기에 작성을 하면 모든 슬라이드가 동일하게 다 도형이 들어가고 그림이 들어가게 돼요. 그런데 우리 시험에서는 모든 슬라이드를 작성하지 않을 거예요. 엄마하고 똑같이 생긴 아래 아래, 그래서 맨 위에서부터 세 번째 마스터가 돼요. 이 마스터 하나만 가지고 작성해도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에만 작성하도록 할게요. 자, 위에서부터 하나, 둘, 세 번째 마스터에 클릭을 하고요. 도형을 그리기 위해서 저는 홈 탭에서 그려보도록 할게요. 물론 삽입 탭에 있는 도형을 눌러서 그려셔, 그리셔도 되고요. 홈 탭에 있는 그리기 그룹에 있는 도형을 가지고 그리셔도 됩니다. 자, 그런데 도형을 그리기 전에요. 여러 번 도형을 그리고 크기 조절을 하는 거를 봤는데 그림을, 도형을 한 번에 그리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도형은요, 왼쪽 상단에 마우스를 직각으로 맞추고요. 우측 하단에 직각으로 맞춰서 마무리를 하시면 굉장히 수월하게 돼요. 그리고 도형의 높이는 너무 작거나 또는 너무 크게 그리지 마세요. 어느 정도가 딱 좋으냐면 도형의 높이는 이 마스터의 스, 이 선, 이 선에 맞추시면 가장 무난하게 도형의 크기를 한 번에 맞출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한번, 자, 이제 도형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홈 탭에서 그리기 그룹을 도형의 자세 단추를 클릭을 합니다. 사각형에서 한번 찾아볼까요? 자, 왼쪽 하단과 우측 상단이 잘린 도형이에요. 찾아보면 왼쪽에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이 도형이 될 것 같아요. 대각선 방향의 모서리가 잘린 사각형이에요. 클릭. 마우스 모양이 십자가로 바뀌었어요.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측 상단의 마우스를 직각으로 맞추세요. 자, 되셨죠? 클릭하신 다음 그대로 드래그를 하는데 이 높이를 좀 맞추세요. 이 스, 마스터의 의자 정도 맞추어서 높이를 맞추어서 우측 하단도 직각으로 맞춰서 딱 놔주시면 아주 쉽게 도형을 깔끔하게 그릴 수가 있어요. 이보다는 작게는 그리지 마세요. 이보다는 커도 작게는 그리지 마세, 마시고요. 자, 이제 두 번째 도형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위쪽에 있는 도형은 바닥에 있는 도형보다는 조금 짧지만 짧고요. 우측 상단이 대각선으로 잘렸습니다. 자, 다시 파워포인트로 가서 홈 탭을 누르고요. 그리기 그룹에서 도형의 자세히 단추, 사각형 가볼게요. 사각형에서 앞에서부터 세 번째 단추를 클릭을 합니다. 한쪽 모서리가 잘린 사각형 클릭을 하고요. 자, 이 너비인데요. 두 번째 도형 같은 거 너비 맞추기가 애매하잖아요. 그럴 때 규칙을 정해놓고 하면 굉장히 편해요. 아래쪽에 보면 이 마스터 제목 스타일 편집 개체 틀 있죠. 그 너비만큼 맞추면 한 번에 그려지기가 쉽습니다. 똑같이, 똑같은 방법으로 첫 번째 도형을 그렸던 똑같은 방법으로요. 자, 왼 위에서 왼쪽 상단에서 십자가로 맞추어서요. 그대로 우측 하단으로 드래그를 하면 깔끔하게 떨어집니다. 도형의 색깔은 지시사항은 없지만 텍스트의 그 제목 목차 텍스트의 글꼴과 구별을 하기 위해서 색깔을 그냥 연한 색으로 바꾸는데 아무 색깔이나 바꾸세요. 자, 홈 탭이 그대로 열려 있기 때문에 그리기 그룹에서 채우기 단추를 클릭을 합니다. 도형 채우기에서요. 어떤 색깔로 바꾸라는 지시사항이 하나도 없어요. 그냥 아무 색이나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도형이 그려졌어요. 자, 첫 번째 도형 작업이 이렇게 끝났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이제 이 부분을 보셔야 돼요. 이에서 육 번 슬라이드에 목차의 글꼴이 똑같다라는 거 볼 수 있어요. 자, 슬라이드 마스터의 제 지시사항 한번 보면 이에서 육 슬라이드의 제목은 돋움 사십 포인트 그리고 파랑을 선택하라고 되어 있네요. 자, 이 부분 해결해 보도록 할게요. 아마 파워포인트에서 지금 슬라이드 마스터에서 보시면 마스터 제목 스타일 편집이라는 개체틀이 보일 거예요. 자, 이 개체틀을 클릭을 하세요. 그리고 그대로 홈 탭입니다. 홈, 그리기 그룹에 있는 정렬을 선택을 하시면 맨 앞으로 가져오기라고 나올 거예요. 자, 이 메뉴를 사용하셔도 되고요. 어, 개체틀을 선택하니까 오른쪽 마지막에 그리기 도구 서식 탭이 생겼어요. 여기서 하신다면 정렬 그룹에 있는 앞으로 가져오기에 이 단추, 목록 단추를 클릭을 해서 맨 앞으로 가져오기 둘 중에 하나 하셔도 됩니다. 그리기 도구 서식에 있는 정렬 그룹에서 맨 앞으로 가져오기 옆에 목록 단추를 눌러서 맨 앞으로 가져오기, 이 방법을 선택하셔도 되고요. 홈 탭이 열려 있다면 열려져 있는 탭에서는 정렬 맨 앞으로 가져오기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자, 홈 탭과 마지막 탭을 안다라면 현재 그냥 열려져 있는 탭에서 편집을 하시면 수월하겠죠. 그런데요, 자, 맨 앞으로 가져왔는데요. 이제 글꼴과 크기, 색깔을 바꿔보도록 할게요. 자, 홈 탭에 있는 글꼴을 클릭을 하세요. 돗, 돗, 움, 엔터 눌러주시고요. 크기는 사십이었어요. 사십. 자, 글꼴색 가볼게요. 글꼴은 파랑이었는데요. 글꼴색에 목록 단추를 열어주시고 표준색에서 글꼴색을 고르시면 됩니다. 맨 앞에서 두 번째 거 볼까요? 마우스 올려놓으니까 빨강이라고 나오죠? 그리고 네 번째 거 가볼게요. 얘는 노랑이라고 나와요. 파랑색은 어디 있을까요? 자, 우측 끝에서 오른쪽 끝에서 세 번째가 파랑이에요. 앞에 거 보면 연한 파랑입니다. 연한 파랑 절대 안 돼요. 파랑이라고 했기 때문에 파랑 정확하게 글꼴색 선택해 주셔야 돼요. 자, 여기까지 하면 지시사항은 끝났지만 현재 글꼴이 도형의 중간에 걸쳐져 있어요. 도형 안에 텍스트가 들어가야 되잖아요. 자, 마우스를 이 테두리 안에 클릭을 하고요. 그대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올려서 위쪽 맞춰주고 나머지 부분만, 자, 이 조절점이 있어요. 사각형 조절점 위에서 올려주시면 돼요.
자, 간혹 분명히 글꼴을 바꿨는데도 바뀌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개체틀이 아니라 이런 도형이 클릭이 되어 있는 경우도 있거든요. 혹시 개체틀 선택이 어려우시면 마스터, 제목, 스타일 편집을 드래그를 하셔서 편집을 하세요. 자, 마우스는요, 항상 텍스트 앞에 놓으면 I자로 바뀝니다. I자로 바뀔 때 드래그하면 텍스트를 블럭을 잡을 수가 있어요. 이 상태에서 돋움, 사시, 파란 색깔 지정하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글, 도형과 글꼴 편집이 끝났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한번 알아볼까요? 자, 세 번째는 하단 로고예요. 하단 로고는 내 문서 폴더 안에 있는 ITQ 폴더 안에 있는 Picture 폴더 안에 있는 로고 이 점 제이피지 그림에서 배경색 회색을 투명으로 설정한 다음 왼쪽 하단에 위치하셔야 돼요. 자, 이 부분 꼭 기억하세요. 지금 삼 번이 로고는 어떤 거와 매칭이 되는지 이 연두색을 보고 잘 기억을 하세요. 자, 로고 이 점 제이피지입니다. 그림을 삽입하기 위해서는 삽입 탭 클릭하세요. 삽입 탭을 클릭하면 왼쪽에 표, 이미지, 일러스트레이션, 링크, 텍스트, 기호, 미디어가, 미디어 그룹이 나와 있는데요. 삽입 탭에, 삽입 탭에 있는 이미지 그룹을 선택을 하세요. 이미지 그룹에 있는 그림을 클릭합니다. 자, 그림을 클릭하니까 그림 삽입 대화 상자가 열렸는데요. 혹시 조금 전에 했던 그림의 경로 기억하시나요? 자, 문서 폴더에 있는 ITQ 폴더죠. ITQ 폴더에 있는 Picture 폴더예요. 자, Picture 폴더 더블 클릭을 합니다. 로고 이 점 제이피지가 어디 있나 볼까요? 자, 로고 이 점 제이피지 여기 있죠. 일이삼 주식회사 나와 있네요. 그런데 얘를 선택하고 열기를 누르지 말고요. 따닥 더블 클릭할 거예요. 마우스로요. 해당하는 그림 위에 올려놓고 따닥 더블 클릭을 하면 그림이 바로 열리는데, 왜 더블 클릭하냐면 더블 클릭함과 동시에 그림이 삽입되고 그림 도구 서식 탭이 자동으로 바로 열리거든요. 자, 또는 뭐 그냥 그림 선택하고 열기 하셨다면 그림 도구 서식 탭 눌러주시면 돼요. 자, 다시 한번 그림 삽입해 볼게요. 삽입 탭을 누르셔서 그림. 자, 그림 삽입 대화 상자가 나오면 문서에 있는 ITQ 폴더에 있는 Picture 폴더에 있는 로고 이예요. 일이삼 주식회사 그림 위에서 마우스로 더블 클릭 따닥 눌러주세요. 또 하나 지시사항이 있었습니다. 이미지에서 회색 부분을 투명으로 처리하고 라고 했어요. 그림 도구 서식 탭에 있는 조정 그룹으로 갑니다. 자, 왼쪽에 있는 조정 그룹에 가니까 뭐 배경 제거에서부터 여러 가지의 메뉴가 나와 있는데요. 배경색을 회색으로, 색을 회색으로 그렇게 외우시면 좀 편하겠죠. 조정에 있는 색을 투명색으로, 자, 색을 클릭하시면 투명한 색 설정이 나와 있는데요. 자, 투명한 색 설정 클릭. 마우스 모양이요. 마우스 끝이 뾰족한 니은자로 이렇게 바뀐 거 볼 수 있을 거예요. 자, 저 부분을 마우스 그림 위로 올려놓고요. 회색 부분을 클릭하면 됩니다. 회색을 투명으로. 그래서 마우스의 뾰족한 부분을 회색 부분을 아무데나 회색 부분에다 클릭하세요. 그럼 회색이 투명하게 처리된 거 볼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대로 놓으면 너무 크니까 우측 상단에서 왼쪽 하단으로 대각선으로 조금만 줄이세요. 그리고 왼쪽 하단에 놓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도형과 제목과 하단 로고가 완성이 되었네요. 자, 마지막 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마지막은 슬라이드 번호예요. 자, 이 슬라이드 번호는 우측 하단에 위치를 하는데요. 주의할 거 하나 있었을 거예요. 뭐냐면 슬라이드 일에는 작성하지 않는다라는 거였어요. 그거 꼭 기억하시면서 자, 적용해 보도록 할게요. 슬라이드 번호도 삽입 메뉴를 이용합니다. 삽입에서 텍스트 그룹으로 가시면 슬라이드 번호라고 나와요. 또는 이 슬라이드 번호라는 글씨는 안 나오고요. 위에 있는 이 아이콘만 나올 수도 있어요. 해상도에 따라서요. 그럼 그거 눌러주시면 돼요. 자, 슬라이드 번호를 클릭. 슬라이드 번호를 클릭하니까 머리글, 바닥글, 대화상자가 나와 있고요. 슬라이드 번호와 제목 슬라이드 표시 하나. 슬라이드 번호는 삽입하지만 일 번 슬라이드는 삽입하지 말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제목 슬라이드는 표시 안함을 클릭하고 선택하고 모두 적용을 눌러줍니다. 여기까지 모든 지시사항이 끝났는데 간혹 이런 경우 있어요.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 계세요. 왜 도형이나 제목이나 이미지는 나왔는데 왜 슬라이드 번호는 표시되지 않느냐라고 합니다. 슬라이드 번호는요. 자, 우측 하단 한번 보세요. 꺽쇠, 샵, 꺽쇠 나와 있을 거예요. 슬라이드 번호는 마스터에서 바로 보이는 게 아니라 이 코드에 의해서 보여집니다. 즉, 마스터에서는 슬라이드 번호는 나타나지 않아요. 대신 이 꺽쇠, 샵, 꺽쇠를 삭제하시면 절대 안 돼요. 자, 여기까지 번호가 마무리되었는데 또 하나 질문이 나올 때가 있어요. 가끔 어, 왜 저는 슬라이드 대화 상자, 슬라이드 번호 대화 상자가 안 나오고요. 샵이 계속 나와요 라고 하는 경우 있어요. 자, 이 경우는요.
개체들이 아무것도 선택되어 있지 않아야 되는데 이 안에 클릭이 되어 있어서 그래요. 자, 이렇게 클릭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삽입, 슬라이드 번호를 클릭하면 샵이 나옵니다. 머리글 바닥글 대화 상자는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요, 이렇게 클릭되어 있지 않도록 마우스로 이런 회색 바탕을 클릭을 한번 해서 아무것도 선택되지 않는 상태에서 삽입, 슬라이드 번호를 클릭을 해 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자, 이제 슬라이드 마스터를 빠져나갑니다. 자, 빠져나가는 방법 두 가지. 슬라이드 마스터 탭에서 왼쪽 상단 슬라이드 마스터 탭에서 마스터 보기 닫기를 누르셔도 되고요. 조금 빨리 나가는 방법은 왼, 오른쪽 하단에 있는 기본 보기를 클릭하면 편집 상태로 빠져나가죠. 자, 이렇게 용지 설정이 끝났고요. 그리고 마스터 상태가 끝났어요. 그런 다음에 여기까지 두는 것은 아니고요. 한 번의 작업이 또 남아 있습니다. 제목 슬라이드예요. 첫 번째 슬라이드에서 부제목 테두리에 마우스를 놓으면 사방 십자가가 나오죠. 이럴 때 클릭해서 delete를 눌러 놓으세요. 그리고 슬라이드는 몇 개까지 작업을 해야 될까요? 여섯 개를 작업하는 거죠. 미리 슬라이드를 삽입합니다. 자, 왼쪽 축소판 슬라이드를 클릭을 한번 하신 다음에 엔터를 눌러서 슬라이드 여섯 개까지 만들어 놓습니다. 그리고 디스켓 모양을 눌러서 저장까지 해 놓습니다. 여기까지 작업을 하고요. 이제 표지 디자인부터 작성하면 됩니다.